그 천부적인 재능과 내 노력을 조금만 가미하면 항상 대성이 간다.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어느 한 분의 사주를 준비했어요.
네.
박 씨의 남자분이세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업의 인연고리로 태어나다 보니 나는 윗대에 저랑 같은 제자의 길을 가신 분이 계시다.
네.
윗대에.
어,
하지만 어느 선에서 줄이 끊어져 버렸다.
네.
끊어지다 보니 지금 현재 본인도 마찬가지, 본인 가족들도 마찬가지 건강을 좀 많이 칠 겁니다. 몸을 많이 치고 가야 되는 집안이에요. 집안 자체가. 금전은 없는 편은 아니에요.
네.
윗대는 잘 살았으니까 괜찮게 살았대요. 그 다음 조상의 기운 때문에, 조상의 복을 지은 분들 때문에 현재는 괜찮게 나가고 있어요. 이 사람 머리는 아주 똑똑해요.
음,
너무나 똑똑하고 실제로 상, 이 팔방미인 천부적인 재능을 타고났다.
어,
말도 잘하고 모든 걸 본인이 이끌어 가야 될 사람.
예, 예.
여러 가지 재능이 참 많다 합니다.
음,
소위 말하면 음악적, 예술적도 마찬가지고 이제 판사나 변호사로 나가서도 대성을 할 사람이고 건강만 빼놓고 그 줄 때문에 몸을 친다 했잖아요.
네. 음, 예. 예, 예.
그러다 보니 건강만 조심을 하시면 이분 같은 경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아마 삼십 대 초반, 서른네 살 요맘때부터 아마 기운이 싹 바뀌었어요.
네. 어, 어떻게 바뀌었나요?
어? 좋은 쪽으로 바뀌었어요. 좋은 쪽으로 이제 운이 바뀌어 가고 있고, 아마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내 나이 마흔한 살 고맘때 돼야 인연짝을 만날 건데, 그 기운으로 인해서 만나잖아요.
어, 예.
항상 그 기운에 최고치에 갔을 때 만나는 게 좋은데, 아마 그때는 나는 조상의 기운을 너무나 받고 있기 때문에 그 기운에 의해서 만나게 되면 좀 많이 힘들게 될 것이다.
네. 음, 음,
그러니까 내 건강, 다른 게 문제가 아니거든.
네, 네, 네.
이분 같은 경우는 건강이 최우선이에요.
혹시 이분의 이렇게 사주에서 느껴지시는 신점으로 누군지 예측 가능한 인물이 혹시 선생님께서 있을까요?
음. 거기까지는 모르겠고요.
네, <laughs> 그럼 제가 밝혀드릴게요.
음.
바로 영탁 군의 사주였어요.
음. 네.
아시, 알고 계시나요, 영탁?
아니요.
몰라요? <laughs> 굉장히 어, 잘생기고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다재다능하고 요즘에 또 음악을 할 때 노래뿐만 아니고요, 곡을 직접 프로듀싱해갖고 다른 가수분들에게 주는 그런 일도 했었습니다.
<laughs> 음. 아니,
그리고 광고 섭외 일 순위라고 합니다.
아.
예. 아까 이야기 해주신 부분 조금 잘 들어주시고 뭘 더 조심해야 되는지 한 번 더 여쭤볼게요.
첫 번째는 아까도 말했지만 건강이고요.
네.
몸을 많이 치는 집안이다 보니까 건강이 최우선이고, 그 다음 문제는 사고수를 항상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인간 풍파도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예, 인간으로 인해서 자기가 사람들로 인해서 많이 일어나지만 사람들로 인해서 본인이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음. 음.
그리고 실제로 이분은 무엇을 가르치는 직업도 괜찮아요.
오.
다재다능하다. 이분 같은 경우는 무엇을 하더라도 그 천부적인 재능과 내 노력을 조금만 가미하면 항상 대성이 간다.
예. 네. 네.
단지 항상 걸림은 나의 몸, 건강이 우선이 보다, 아, 이다 보니까 갑자기, 어, 건강 때문에 많은 것이 좀 안 좋게 흘러갈 뿐이지 그 외에는 괜찮아요.
네. 음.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영탁 씨의 팬분들이 어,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을 팬카페 댓글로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누가 얘기했나요 하면 우측 상단 선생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팬분들이면은 모른다 해서 더 욕을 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알아가면 되죠.
<laughs>
그렇죠? 제가 선생님께 약속을 받아내겠습니다.
음. <laughs>
어, 영탁군의 이 노래를 한 번쯤은 시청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알았습니다.
<laughs> 네, 그렇겠다고 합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